여기가 우리 프로필, 프로필이고 여기 두 번째가 채팅창이잖아요. 채팅창으로 들어가 주세요. 채팅창. 자, 채팅창으로 들어가신 뒤에 여기 위 상단에 보시면 풀, 말풍선에 플러스 모양이 첨가된 게 보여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말풍선인 상태에서 플러스 이 부분 클릭. 그러면 일반 채팅이 있고 팀, 팀 채팅이 있고 비밀 채팅이 있고 오픈 채팅이 있어요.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오픈 채팅이 말 그대로 우리 디지털 공방 회원님들이 제가 연락처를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픈 채팅을 열므로 인해서 이분들한테 링크만 보내주고 그냥 들어오세요 하는 게 오픈 채팅이에요. 근데 일반 채팅은 예를 들어서 뭐 동창회 모임이라든지 뭐 이런 내 카톡 내 친구들을 친구 추가해서 채팅방을 만드는 거예요. 얘들아 방 만들었어. 일로 모여. 동창생들 모여. 그래서 내 동창생 내 휴대폰에 저장돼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일반 채팅으로 만들면 돼요. 일반 채팅은 내 카카오톡 친구들과의 채팅방이다 이해하시면 되고, 이 팀 채팅은 거의 안 해요. 비밀 채팅은 뭐냐면 그냥 몰래 내용을 안 보이게끔 그냥 우리 쏙닥쏙닥 비밀 채팅방 만들자 이런 뜻이고, 우리는 일반 채팅과 오픈 채팅만 아시면 돼요. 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그룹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링크를 하나 만들어서 그 링크를 누군가 불특정 다수들한테 일로 들어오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게 오픈 채팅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거는 일 대일 채팅방도 만들 수 있고 그룹 채팅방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무슨 걸 의미하냐면 말 그대로 내가 뭔가 영업을 하는 사람이야. 영업을 하는 사람인데 솔직히 고객들의 연락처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 채팅방을 만들어 놓음으로 인해서 내가 영업을 하는데 일 대일 채팅방에 뭔가 링크를 만들어서 다른 불특정 사람들이 고객들한테 나한테 문의를 해오는 거예요. 일 대일로. 자, 그룹 채팅방은 우리 디지털 공방처럼 여러 사람들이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이런 커다란 채팅방. 그래서 그룹 채팅방으로 들어가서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어 보면 이것도 역시 우리 채팅방 이 이미지, 사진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 굳이 뭐 나는 변경 안 해도 괜찮아요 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냅두셔도 상관없어요. 자, 난 채팅방 이미지를 사진을 요 프로필창을 활용해서 좀 예쁜 걸 불러오고 싶다 라고 하시면 불러오시면 되세요. 자, 오픈 채팅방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저는 디지털 공방, 뭐 재능기부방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요. 이거를 자, 자, 디지털 공방 이런 식으로 디지털 공방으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되시고 여기다가 해시태그도 입력할 수 있어요. 이 해시태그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어, 누군가가 검색을 했을 때 자동으로 이거를 어, 활성화를 시켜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키워드만으로도 검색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이건 굳이 우리 디지털 공방은 저희는 좀 폐쇄되어 있는 공간이잖아요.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설정을 안 했긴 했는데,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굳이 나는 여러 사람들이 좀 들어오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해시태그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세요. 뭐 디지털 해, 해시태그 넣고 디지털 강의, 그리고 또 해시태그 넣고 재능기부 강의, 이런 식으로 누군가 검색해서 들어오면은 음, 이렇게 해서 디지털 공방이 보여지게끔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프로필 설정이 있는데 이 프로필 설정은 아, 아마 이 처음 이 그룹 채팅방 만드시는 분들은 아마 우리 본 이 신민경, 제 거 이제 본 계정이에요. 이게 하나의 계정. 이거는 하나의 오픈 프로필이라고 해서 여러 개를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여러 개 만들어 놓은 거를 뭐 하나 제가 원하는 거를 이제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카카오 프렌즈 여기에 커스텀 프로필 만들기에서 아마 우리 선생님은 커스텀 프로필 만들기가 보여지실 거예요. 자, 여기에 하나를 이제 만들면 되는 건데, 음, 예를 들어서 미쿡 언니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닉네임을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완료. 자, 나는 미쿡 언니로 할 거야 라고 하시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체크가 돼 있죠. 자, 이거는 기본 프로필로만 참여 허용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제가 기본 프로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말 그대로 우리 그냥 카톡 프로필, 현재 프로필. 이게서 기본 프로필로만 참여 허용하게 되면은 말 그대로 익명에 있는 사람들도 내 프로필로 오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솔직하게 보여지, 보여지게 돼요. 만약에 이게 무해제로 돼 있, 해제가 되어 있으면 갖가지 막 이런 식으로 무슨 이걸 뭐라고 해요? 우리 카카오 프렌즈 이런 음, 이 카카오 프렌즈 친구들로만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설정할 수 있게 되면. 근데 만약에 기본 프로필로만 나는 참여 가능할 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예, 기본 프로필들의 친구들만 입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오픈 채팅방으로 내가 링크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은 기본 프로필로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신뢰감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뭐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보다는 내가 이름이 노출되고 어, 하기 때문에 요거는 굳이 나는 안 해도 되겠다라면 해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해제했어요. 이렇게 해서 검색 허용하게끔 하겠다라고 하면 검색 허용. 자, 채팅방 이름과 소개를 검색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럼 검색 허용하셔도 되시고, 나는 폐쇄적인 공간으로 해서 비밀번호 설정할 거야 라고 하시면 꺼두셔도 됩니다. 음. 그래서 완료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완료. 그러면 방이 똑 하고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위에 선 세 개가 보이시죠? 선 세 개. 여기에서 여기 위로 뻗어 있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거나 여기 보면 유알엘 복사 있죠? 유알엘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방 자체가 이제 복사가 되시게 되거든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채팅방이 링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누군가가 불특정 다수 방이라든지 다른 사람들한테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건데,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비밀번호 설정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라고 하는데 저는 비밀번호 좀 설정했으면 좋겠어요. 네, 했으면 좋겠어요. 자, 비밀번호 설정할 때는 여기 설정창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설정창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가 아닌가요? 자, 우리 비밀번호 설정 어디로 들어가나요? 우리 유경쌤. 아, 오픈 채팅 관리가 있네요. 오픈 채팅 관리. 다시 한번 오픈 채팅 관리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제가 우리 그동안 디지털 공방 소개 이런 부분을 검색을 허용할 건지 저는 허용 안 함으로 했어요. 자, 모든 프로필 설정할 건, 허용하게 할 건지 최대 인원수. 최대 인원수는 천오백 명까지 가능합니다. 자, 최대 천오백 명까지 나는 최대 인원으로 받을 거야 라고 이 인원수대로 설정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시고, 자, 참여 코드, 요게 비밀번호예요. 나는 지금 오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나는 그래도 불특정 다수이지만 그래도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나 들어오는 것보다는 비밀번호를 알려드림으로 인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들어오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이 참여 코드를 눌러서 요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참여 코드 입력란을 누르게 됩니다. 우리 디지털 공방은 공공칠 빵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 공공칠공 이것도 언제든지 참여 코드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공칠공으로 바꿔주시고 자, 왼쪽 버튼 화살표를 이용해서 나가주기 하게 됩니다. 그럼 온으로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부방장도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방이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부방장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방장도 지정할 수가 있고 방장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이게 장, 단점이 오픈 채팅방이긴 하지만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 탈퇴를 하면은 자, 보시면 자, 채팅방 나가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방 자체가 이제 폭파가 돼요. 없어져 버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방장을 위임하고 채팅방을 나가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 방이 유지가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해서 오픈 채팅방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